안녕하세요. 자동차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인 자동차 엠비언트 전문점 야무진튜닝 본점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희 샵이 전국에서 제일 많이 작업한 테슬라의 SUV 테슬라 모델Y 엠비언트입니다. 숙련된 노하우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확실한 퀄리티와 연출력으로 작업이 이뤄집니다. 모델 Y는 심플한 실내 디자인 컨셉으로 인해 앰비언트 라인 퀄리티에 굉장히 민감한 차량입니다. 앰비언트 전문점답게 각 구조에 맞춰 최적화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대시보드는 비노출 시공 방식입니다. 정밀한 가공을 통해 라인을 완전히 매립합니다. 도어 1열 2열은 틈새 매립형 방식입니다. 슬림한 자재를 사용하여 좁은 틈에 매립하는 방식이죠. 이렇게 차량의 구조에 따라 시공 방식이 정해져야 확실한 퀄리티와 연출력의 ambient가 갖춰집니다. 구조에 맞지 않은 방식을 억지로 진행한다면 이질감이 발생하며 연출력도 제대로 해내지 못합니다. 사이즈에 맞지 않은 옷을 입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구조에 맞춰 최적화된 방식으로 해야 만족감이 높습니다. 선택하신 모든 부위는 KC 인증 블루투스 컨트롤을 통해 스마트폰 앱에서 손쉽게 설정이 이뤄집니다. 단색 모드와 변환 모드, 패턴을 정해주는 커스텀 모드와 스피커 소리에 반응하는 댄싱 모드가 있습니다. 테슬라 엠비언트 튜닝 전국 최다 튜닝샵 야무진튜닝의 ambient로 고급스러운 분위기 어떠세요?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